변호사님, 그 개인회생 진행 절차 중에 혹시 뭐 주의해야 되는 것들 이런 거 설명 좀 해주세요.
절차마다 주의사항이 있죠. 이걸 단계를 나누어서 우리가 검토를 해봐야 되는데, 일단 신청 전에 주의사항이 있잖아요.
네.
신청하기 전에 채무자들이 어떤 걸 불안해하세요?
아무래도 독촉, 압류 이런 것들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이 독촉 압류라는 게 우리가 신청을 하고 언제부터 금지가 된다?
접수 후에 금지 결정 나오면 금지.
그렇죠. 금지명령 결정을 받으면 그때부터 채권자들의 독촉이나 압류 이런 게 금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압류될 게 많다, 압류될 게 걱정이 된다, 또는 뭐 가족들이 있거나 직장 동료들 때문에 찾아오거나 독촉되는 이런 것들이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금지명령을 빨리 받아야겠죠. 금지명령을 빨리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한 달 빨리 신청을 하시면 돼요. 한 달 빠르게 연체가 되기 전에 그때 신청을 해서 연체 없이 자연스럽게 신청하고 금지명령 받으면 염려할 게 없죠. 반면에 이제 가끔 그 개인회생 하다 보면 그런 분 있잖아요. 자기 자신이 이게 막 망설이고 우물쭈물 하다가 이미 신청 시기를 놓쳐서 독촉이 들어왔는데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 막 닥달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laughs> 근데 아무리 변호사 사무실에 닥달을 하셔도 여러분 사건을 신청해서 금지명령을 받는 거는 법원에서 일정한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서류 다 준비하고 접수하고 금지명령 나오는 데까지는 몇 주간의 기간이 걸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무리 닥달을 해도 법원 판사를 재촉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닥달할 시간에 차라리 한 달 빨리 일찍을 신청하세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별로 압류될 게 없는 사람이 사실 대부분이잖아요. 이런 분들은 뭐 관계없죠. 금지명령이 뭐 빨리 나오든 늦게 나오든 간에 내가 뭐 큰 보증금도 없고 집도 없고 뭐 딱히 압류될 것도 없다, 이런 분들은 별로 걱정하실 게 없죠.
변호사님, 신청 후에는 또 어떤 것들이 이렇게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자, 신청 이후에 제일 주의하실 게 보정서류 제출하는 거예요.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서 제출을 하는데 그 변호사 사무실에서 서류를 작성해서 제출하기 위한 그 기본되는 자료는 채무자가 주셔야 된다 이거지. 예를 들어서 뭐 1월 1일에 2천만 원 이체한 거, 이거 어머니한테 왜 이체했냐, 이걸 법원에서 물어보면 왜 이체했는지는 채무자 본인만 알잖아요. 그러면 변호사 사무실에서 채무자한테 전화해서 이거 왜 이체하셨습니까? 그럼 관련된 자료 있습니까? 이걸 받아가지고 작성을 해서 법원에 제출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채무자들이 기각이 나는 대부분의 이유가 여기 있어요. 전화를 받지 않는다거나, 또는 너무 바쁘시니까 전화를 못 받는다거나, 챙겨야 할 서류를 챙기지 못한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기각이 나고 사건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청 이후에 주의하실 거는 정말 간단한 일이긴 한데 전화 잘 받고, 그 다음에 연락 오는 거 회신 빨리 주시고, 이거 중요합니다. 예전에는 회생위원들이 면담을 되게 많이 잡았잖아요. 몇 년 전에.
네, 맞아요.
예, 그렇죠.
맞아요.
직접 만나가지고 물어도 보고 이런 거 많이 있는데, 코로나를 기점으로 대면 면담이 많이 줄어들었고, 최근에는 이제 회생 절차 간소화한다고 이제 면담이 더 많이 줄었거든요. 그냥 전화로 묻고 끝내는 경우도 많이 있고, 전화조차도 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걸 특히 주의하셔야 되는 게, 특히 주의하실 분이 외국에 가시는 분들, 외국에 있으면서 개인회생 진행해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저희도 외국에서 진행하고 국내에 있는 가족이 서류 대신 발급받아주고 이렇게 해서 통과시키고 날짜 미리 알려드리면 입국해서 집회기일 나가고 이렇게 했던 경우가 많이 있긴 한데 이거 생각보다 힘듭니다. 굉장히 고역이에요. 그렇게 하는 변호사도 힘들고 그렇게 하는 당사자도 힘들죠. 왜냐하면 여차하면 회생위원이 전화해서 물어볼 수 있는데 그거 국내에서 간단하게 전화 받아서 이메일 하나 보내주면 굉장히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일인데도 그게 외국에 있어서 전화를 못 받는다거나 서류 협조가 안 돼버리면 그 아무것도 아닌 거 그거 그냥 몇 줄 설명해주고 서류 한 장만 첨부해서 보내면 끝나는 일인데 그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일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신청 후에는 소통이 잘 돼야 됩니다. 법원에서 뭐 달라, 법원에서 뭐 설명해 달라 달라 하는 거 그렇게 대단한 거 없으니까 빨리빨리 협조해주고 제출해주는 게 중요하죠.
개시결정 후 주의사항 좀 알려주세요.
자, 방금의 보정 단계를 거치고 나면 그 다음에 개시결정을 받잖아요. 개시결정 때부터 뭘 한다?
변제금을 내야겠죠.
그렇죠. 변제금을 내는 거죠. 여기 주의하실 게, 우리가 개인회생을 신청을 들어갈 때 신청 들어간 날로부터 90일째 되는 날 변제금을 내는 걸로 설정을 해서 들어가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3월 1일에 신청하는 사람이면 3, 4, 5월 세 달 90일 지나고 대략 6월 1일부터 나는 변제금을 내는 사람으로 신청서를 작성해서 들어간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변제금을 납부하는 거는 우리 법원에 대한 가상계좌로 이체를 해서 변제금을 납부하잖아요. 근데 그 가상계좌 번호가 언제 나온다?
개시결정이 나야 나온다.
그렇죠. 개시결정문에 가상계좌 번호가 나온단 말이죠. 따라서 개시결정이 되기 전에는 돈을 납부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개시결정이 5월 30일에 나오면 6월 1일 딱 되자마자 변제금을 한 회분 납부하면 되잖아요. 7월 1일에도 한 번 내고 8월 1일에도 한 번 내고 이렇게 매달 한 개씩 내주면 되지.
네.
근데 우리 채무자 중에서는 골치 아픈 사안이 많은 분도 있잖아요. 뭐 부동산 뭐 팔았고 뭐 줬다 받았다가 뭐 가족끼리 돈 주고 받고 뭐 이거 돈 어디 썼냐 물어보는데 자기가 봐도 뭐 어디 썼는지 자기도 몰라. 뭐 선생님 2천만 출금해서 어디 쓰신 거예요? 물어봤는데 뭐 잘 모르겠는데 뭐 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분도 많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재판 기간이 어떻게 되겠어요?
길어져요.
길어지는 거죠. 법원에서는 그거 어디 썼냐, 왜 팔았냐, 팔고 받은 돈 어디 썼냐 계속 물어보고 자료를 채무자한테 자료를 싹 받아서 제출을 해야 되니까 재판 기간은 자꾸 길어진다고요. 길어지면 개시결정이 5월 30일에 나는 게 아니라 7월 1일, 8월 1일 더 늦게 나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근데 7월 1일에 만약에 개시결정이 났어. 그럼 나는 6월 1일에 변제금 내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6월 1일에 내야 되는 한 번의 변제금 못 냈죠. 개시결정문이 없으니까 가상계좌 번호가 없잖아요. 그리고 7월 1일에 개시결정 받으면 이때는 6월, 7월 두 달치를 동시에 납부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개시결정이 나올 때 주의사항은 변제금을 모아둬야 되는 거죠. 내가 신청한 날부터 이자 안 내시잖아요. 카드값 안 내시잖아요. 그런 돈들을 잘 모아놨다가 개시결정이 빨리 나오면 별 문제가 없지만 생각보다 개시결정이 늦게 나오는 경우에는 두 달치, 세 달치의 변제금을 한꺼번에 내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생활비 쓰고 남는 돈은 잘 모아 두셔야 됩니다. 아주 예외적으로 소명할 게 너무 많아서 개시결정이 굉장히 늦게 나오는 사람도 있는데 그럴 땐 아예 그냥 변제 기간을 늦게 해서 새로 시작해달라 그러지, 우린 6월 1일이 아니라 더 뒤의 기간을 기점으로 다시 변제금 내겠다, 이렇게 조율을 하는 거니까, 아무튼 조율이 가능하긴 하지만 그래도 두세 달치의 변제금을 한꺼번에 내는 경우가 많으니까 미리 신청한 날부터 이자 안 낸다고 다 내 돈이다 좋다 다 써버리지 말고 돈을 좀 모아두셨다가 개시결정 때 한꺼번에 낼 수 있도록 조치를 좀 합시다.
네, 변호사님, 그 다음 절차가 채권자 집회기일인 것 같은데요. 그때는 어떤 주의사항이 있으실까요?
자, 개시결정이 났으면 그 다음에 채권자 집회기일에 가야 되잖아요. 일단 주의사항이 없는 게 주의사항이에요. <laughs> 채권자 집회기일은 사실 큰일이 생기진 않거든요. 채무자들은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채권자 집회기일의 이론상 뜻은 채권자들이 모여있는데, 법원에 채권자들이 모여있는데 채무자가 가서 내가 이런 식으로 변제계획안을 만들어서 성실히 수행하겠다고 그들을 설득하고 동의를 구하는 절차인데요. 네, 이론상 그렇다는 거지 실무상으로 금융기관 채권자 같은 경우는 오지 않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해만 하시면 돼요. 우리 회생 절차라는 것은 원칙은 법인회생, 일반회생이 원칙적인 절차이고, 이것을 굉장히 간소화시킨 게 여러분이 알아보시는 개인회생 절차란 말이죠. 법인회생이나 일반회생 절차는 아직도 채권자의 동의를 받아야 되잖아요. 원칙적인 모습으로 채권자의 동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담보가 없는 채권자는 3분의 2 이상 금액의 동의를 받아야 되고, 저당권 설정된 채권자 같은 경우는 4분의 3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채권자 집회기일이 의미가 있는 거지. 채권자들이 와서 들어보고 자기가 옳지 않다, 저 사람은 내 채무를 변제해 줄 능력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동의를 해주지 않는 것이니까 채권자 집회기일이 의미가 있죠. 금융권에 있는 과장이나 이런 담당자들이 집회기일이 오는 거죠. 그때 법인회생 같은 거 하러 가면 저기 사별관에 그 1호 대법정이 있잖아요.
네.
굉장히 크죠. 서울 법원 중에 가장 큰 법정이죠. 들어가면 굉장히 큽니다. 거기에 채권자들이 참석할 수 있게 미리 자료를 만들어서 배부해주고 거기서 채권자들에게 설명을 하는 절차가 원칙적인 모습입니다. 근데 방금 설명드린 법인 같은 경우는 채무 금액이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 되니까 절차를 이렇게 하는 거고, 개인 같은 경우는 기껏해야 채무가 1억, 2억이잖아요. 근데 지금 월급 받고 일하고 먹고 살기 바쁜, 자영업하기 바쁜 소상공인들한테 개인회생 하는데 그걸 채권자 동의 받아오라 그러면 절차가 진행이 안 되잖아요. 동의를 받으러 갈 시간적 여유도 안 되시는 분들이고, 받으러 간다 한들 금융기관들이 냉정히 말해서 뭘 믿고 개인 소득자들이 뭐 돈을 많이 벌 걸 예상하고 저걸 동의를 해주겠어요. 동의받기가 쉽지가 않겠지. 변제율 같은 것도 조율이 쉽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개인회생 절차는 채권자 동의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채권자 집회기일에 간다고 여러분이 뭔가를 적극적으로 설득하거나 동의를 받아내는 그런 절차가 아니고 그냥 형식적으로 있는 절차이고, 채권자 집회기일을 너무 염려를 안 하셔도 됩니다. 참고로 법인회생이나 일반회생을 알아보시는 분들도 채권자 집회기일 그날에 가서 채권자들을 그제서야 처음 만나서 부랴부랴 설득하고 동의를 받는 게 아니고, 사전에 변제계획안에 대한 이미 기본적인 모습을 다 만들어 가지고 법원에 관리인의 동의를 받고 그 다음에 채권자들한테 자료를 다 보내주고 사전에 조율해서 변제율이 낮다 높다 서로 다시 수정해서 어느 정도 사전에 동의를 다 받고 그리고 그날에 채권자 집회기일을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인회생이나 일반회생이라 하더라도 당일에 가서 부랴부랴 설득하는 게 아니다, 그런 말이죠. 개인회생이라면 더더욱 동의를 받는 것이 아니고.
그럼 이제 다 끝나서 인가 후에는 어떤 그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자, 인가 후에는 주의사항이 없는 게 원칙이죠. 그냥 돈만 내주면 되는 거잖아요. 3년만 변제하시면 내가 변제 못한 채무는 전부 다 탕감을 받게 되는 것이니까 3년 동안 열심히 정해진 돈만 변제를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주의를 주고 싶은 사람은 그 젊은데 스포츠 토토로 빚지신 분들이 있죠. 도박하신 분들. 이분들이 좀 재범률이 높아요. 다시 말해서 돈을 다시 빌린다고요. 3년 변제가 끝나지 않았어도 개인회생 개시 결정만 받으면 대부업체 이런 데서는 돈을 다시 빌려주거든요. 채무가 어느 정도 탕감이 됐다고 보니까 돈을 빌려준다고요. 근데 그런 업체에서 돈을 빌리면 금리가 굉장히 높겠죠. 보통 상식적으로 볼 때, 아니 방금 전에 빚 못 갚아서 힘들어하면서 개인회생한 사람인데 개시결정, 인가결정 받고 바로 다시 돈을 빌린다고? 빌리는 사람이 종종 있습니다. 특히 20대, 30대인데 토토했던 분들, 이분들 예를 들어서 스포츠 토토로 채무가 1억이다 이렇게 봤을 때, 채무가 1억이라는 말은 한때는 돈을 벌어봤다 못 봤다?
벌어봤다.
그렇지. 이게 토토로 한때는 배팅했다 말았다 하면서 돈을 한 번에 몇백만 원씩 벌어봤던 거야. 그 맛이 있으니까 계속 계속 대출내서 더 투자하다가 채무가 커진 거지. 근데 이 사람들이 개인회생 한다고 다시 200만 원 받고 300만 원 받으면서 하루 종일 일하려고 하니까 옛날 생각이 나 안 나?
나죠.
날 수밖에 없지. 왜 한번 배팅해서 잘하면 몇백 버는데 이걸 다시 한 달 동안 일해서 2, 300 벌라니까 옛날 생각이 날 수밖에 없지. 사람 마음이 다 그런 거잖아요. 옛날에 쉽게 돈 벌었던 기억이 남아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러면 안 되는데 인가를 받고 다시 대부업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몇 번만 돈을 더 따면 되지 않나, 이런 마인드로 다시 토토를 해서 또 빚지는 바람에 변제금은 변제금대로 내야 되는데 그 외에 별도의 채무가 또 생겨서 얘 변제하기도 힘든데 얘까지 변제해줘야 되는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 이거죠. 이런 분들 많이 주의하셔야 됩니다.
열심히 이제 3년 변제 완료를 하신 분들, 이분들 주의사항 좀 알려주세요.
자, 3년 변제가 이제 다 달았어. 내가 이제 36개월 변제를 해야 되는데 34번, 35번 낼 즈음이 됐어. 자, 이분들은 36번 다 내면 드디어 남은 채무를 면책받고 채무에서 해방이 되는 거잖아요. 이분들이 주의하실 문제점은 그 가운데 어떠한 이유로 다시 채무가 발생하신 분들 있죠. 방금 전에 예시를 들었던 것처럼 스포츠 토토 하려고 돈을 또 빌렸던지, 아니면 사람 일이란 게 모르는 거잖아요. 내가 30번 변제 성실하게 했는데 갑자기 가족 중에 누가 크게 아파 병원비를 써야 되는데 병원비가 필요한데 뭐 죽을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부업체도 뭐든 빌려주는 데서 뭐 금리 높은 거 빌려가지고 병원비로 썼단 말이야. 그래서 채무가 또 생겨버렸어. 아니면 생활비가 갑자기 궁해서 갑자기 실직을 해서 회사가 망해버려가지고 빚이 또 생긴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제 회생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36번을 완료를 하고 면책 결정을 받아버리면 5년간 재신청을 못 하잖아요. 우리 개인회생은 신청을 남용하는 걸 막기 위해서 3년 변제를 완료한 사람은 5년 동안 신청을 못하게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내가 채무가 또 생긴 사람은 3년 변제를 완료를 하시면 안 되죠. 완료를 하지 말고 그 상태에서 4번 낸 상태에서 그만 변제하고 절차를 폐지시켜버리면 다음날 바로 개인회생을 또 신청할 수 있거든요. 새로 생긴 채무에 옛날 채무 다 엎어가지고 다시 회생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렇지만 거기서 두 번 더 내가지고 36회를 완료하고 면책 결정까지 받아버리면 그러면 5년 기다려야 개인회생이 다시 가능하니까 채무자 회생법에서 제도를 만들 때는 개인회생을 계속 남용하는 걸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탕감해주니까 아싸 개꿀 막 계속 신청해서 남용하는 걸 막아야 되니까 3년 변제를 완료하면 5년 뒤에 가능하게 해놨으니까 이런 분들은 변제를 3년 완주를 하시면 안 되죠. 완주하지 말고 폐지를 시켜가지고 새로 생긴 채무 엎어가지고 즉시 개인회생을 재신청할 수 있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죠.